부자들의 명언은 다양한 경험과 성공을 통해 얻은 지혜와 통찰력을 반영한 문구들입니다. 오늘은 부자들의 명언 중에서 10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1. 시간은 돈이다. 벤자민 프랭클린. 이 명언은 시간의 가치와 중요성을 강조하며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활용하는 것이 성공적인 비즈니스와 금융적 안정에 중요하다는 것을 말합니다. 2. 위대한 부를 얻으려면 위대한 위험을 감수해야 한다. 알렉산더 포프. 이 명언은 큰 성공을 이루기 위해서는 큰 도전과 위험을 감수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안전한 옵션보다 새로운 도전을 시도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3. 돈은 소비하기 전에 번 다음에 투자해야 한다. 워런 버핏. 워렌 버핏은 돈을 소비하기보다는 먼저 번 다음에 투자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는 부의 축적과 재산을 지속적으로 키워나가기 위해서는 돈을 효율적으로 운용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4. 성공의 열쇠는 인내와 고집이다. 존 로크펠러. 존 로크펠러는 성공의 핵심은 인내와 끈기라고 말합니다. 어려움과 실패를 극복하며 계속해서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인내심과 끈기는 부의 창출과 성공의 길을 열어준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5. 가난은 선택이다. 부자도 선택이다. 제롬 온심. 제롬 온심은 가난하거나 부자가 되는 것은 개인의 선택에 달려있다고 말합니다. 우리의 선택과 행동이 우리의 경제적 상황을 좌우한다는 것을 강조하며 적극적인 선택을 통해 부를 창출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6. 빚은 가난의 근원이다. 제임스 로저. 이 명언은 빚을 갖는 것은 가난의 근본 원인이라고 말합니다. 증권 거래자인 제임스 로저는 부를 창출하기 위해서는 빚을 줄이고 돈을 효율적으로 운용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7. 성공은 즐거움의 결과이다. 토머스 제퍼슨. 토머스 제퍼슨은 성공이 즐거움과 만족감을 가져다 준다고 말합니다. 부의 추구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삶의 질과 풍요로움을 향상시키기 위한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8. 부자는 기회를 찾고 가난한 사람은 핑계를 찾는다. 로버트 기요사키. 로버트 기요사키는 부자는 기회를 찾아 경제적으로 발전하며 가난한 사람은 핑계를 대며 실패를 핑계하는 경향이 있다고 말합니다. 부의 창출은 기회를 잘 파악하고 행동으로 옮기는 것에 달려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9. 가난한 사람은 가격을 생각하고 부자는 가치를 생각한다. 워렌 버핏. 워렌 버핏은 부자들은 상품이나 투자 등의 가치를 중요시하고 가격보다 가치를 먼저 고려한다고 말합니다.
이는 부자들이 재산을 늘리기 위해 가치 있는 기회를 찾고 장기적인 가치를 고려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10. 돈은 단지 도구에 불과하다. 앨런 레이팅. 앨런 레이팅은 돈은 단순히 도구일 뿐이라고 말합니다. 돈은 목적이 아니라 도달하고자 하는 목표와 꿈을 실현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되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러한 부자들의 명언들은 돈과 부의 관점에서의 지혜와 인생의 가치를 강조하는 문구들입니다. 이는 부의 창출과 경제적인 성공을 추구하는 데 도움을 주는 인사이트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명언들은 각자의 맥락과 상황에 따라 해석될 수 있으므로 개인의 판단과 상황에 맞게 적용해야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